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축복이 계속해서 시편을 공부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저희가 십일 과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시온의 하나님을 사모하여이며 일요일입니다. 주의 성전에서의 한날이 다른 첫날보다 나은즉. 월요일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한 기도, 화요일은 시온 열방의 번영, 수요일은 시온의 안전과 평화, 그리고 목요일은 요동하지 않는 시온산처럼, 이런 소지들을 통해서 저희가 시편의 귀한 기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의 교과 요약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시온의 노래들은 시온에서 통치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성소에 대한 사랑을 묘사하는 찬송시들입니다. 일요일 소지입니다. 주의 성전에서 거하기를 갈망하는 이유는 그곳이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이며 거기에서 하나님의 품성을 우리가 온전히 보게 되고 또한 성전에서 다양한 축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월요일은 시편 백이십이 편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순례자를 위한 노래이며 순례자들은 절기의 예루살렘을 향해 가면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곳에 평화가 있기를 노래하며 기도했다는 내용입니다. 화요일 소지입니다. 하나님이 시온을 사랑하시는 것은 시온의 자녀들이 열방으로부터 모여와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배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수요일입니다. 재난과 사고가 많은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평화와 안전을 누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기 때문이라는 시편의 내용을 저희가 공부할 것입니다. 목요일입니다. 의인들이 의심과 유혹에 둘러싸여도 시온산처럼 흔들리지 않는 것은 그들이 변함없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뢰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 이러한 내용들을 저희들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억절을 말씀드립니다. 시편 팔십사 편 이 절의 말씀이 기억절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여러분 시편 팔십사 편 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성전을 얼마나 시인이 사랑한지에 대한 그 열망과 그 간절함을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여러분 시편 팔십사 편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의 장막에 거하는 자들의 축복이 일 절에서 사 절 그리고 구 절에서 십일 절에 묘사되어 있고 어, 오 절에서 팔 절까지는 성전으로 순례하는 자들의 축복이 거기 제시되어 있으며 그리고 십이 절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의 축복이 자세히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서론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번에 시온의 노래들을 공부하게 될 것인데, 어, 시온의 노래들은 일반적으로 성전의 은총을 찬양하며 성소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노래들로서 대부분 성전의 악사이면서 문지기로 봉사했던 고라 자손들에 의해서 지어진 노래들입니다. 여러분, 시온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택함 받은 산입니다. 시온산은 바로 예루살렘에 위치한 산이고 우리가 보통 시온하면 예루살렘을 떠올리게 됩니다. 또 시온의 백성하면 바로 택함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곳에서는 물론 하나님의 성전이 위치해 있는 곳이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임을 알 수 있겠지요. 또 시온의 터전을 두셨다. 왜냐하면 그곳에 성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온은 하나님의 복과 피난처 있는 곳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또한 시온은 상징적인 의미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예, 당신의 백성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으로서 우리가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보게 되면 마지막 때 하나님의 십사만 사천인이 시온산에 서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통치하시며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시는 곳에 대한 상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토의해 보겠습니다. 기역절의 말씀을 살펴보고 우리에게도 시인과 같이 성전을 사모하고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열정이 있는지 서로 얘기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요소지입니다. 주의 성전에서의 한 날이 다른 첫날보다 나은즉. 여러분, 성전에 거하기를 갈망하는 이유가 시편 팔십사 편 일 절에서 사 절에 나와 있는데, 왜 성전에 거하기를 시인은 갈망했을까요? 첫 번째는 이것 때문입니다. 성전이 곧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성전은 바로 시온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시인이 성전에 거하기를 갈망했던 이유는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그분의 품성을 볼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고요. 우리는 성전에서 하나님의 다양한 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예, 어떤 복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길 때 누릴 수 있는가? 예, 이런 복들이 시편 팔십사 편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분을 찬양하는 복이며 그분 안에서 활력을 얻는 복이고, 세 번째는 그분을 의지하면서 오는 여러 가지 다양한 복을 하나님의 성전에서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의 성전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공동체, 우리가 그것을 이제 교회 또는 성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에서 섬기며 또 하나님께 찬양을 돌리고 그분께 경배할 때에 우리는 이러한 복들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성전으로 향하는 순례자와 받을 축복에 대해서 오 절에서 십이 절에 또 소개되는데, 먼저 성전을 사모하는 순례자의 간절한 마음을 십 절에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했으면 예, 차라리 이 세상에 악이 있으면서 화려한 곳에 거하기보다는 예, 하나님의 성전의 문지기라도 예, 거하고 싶어하는 시인의 간절한 열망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순례자들이 성전으로 향할 때 그들에게 주어지는 힘에 대해서 예, 또 활력에 대해서 오 절과 칠 절에 소개하고 있는데, 오 절에 보시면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칠 절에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향할 때 하나님께서 순례자들의 길을 열어주시고 또 그들의 발에 힘을 더해 주셔서 순례길에 피곤치 않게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축복이 여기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오를 때에도 이런 놀라운 활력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시며 하나님을 찬양한 데서 오는 기쁨과 그런 활력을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 오를 때마다 경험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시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구 절과 십일 절에 보면 순례 여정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구 절에 보시면 우리의 방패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십일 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 오를 때, 하나님의 성전을 향할 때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방패가 되셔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이시기 때문에 우리, 우리는 그분 뒤에 숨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보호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신다는 것을 이 순례 여정에서 부른 노래 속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복은 성전에서 섬기는 사람들은 물론 성전을 사모하여 그곳을 향해 가는 모든 발길에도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에 참석하게 될 때에, 또 하나님을 섬기는 그 모임에 참여하게 될 때에 이러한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길 바라고, 어느 때보다도 이 마지막 때 우리에게 평화가 주어진 이 시기에 열심히 하나님의 성전에 참여해서 하나님을 경배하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심으로 이러한 축복이 우리 모두의 축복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월요일 소제에는 시편 백이십이 편이 소개되어 있는데 이 시편은 순례자의 노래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 삼 대 절기에 예루살렘을 방문하는 그러한 놀라운 특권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유월절과 오순절과 초막절인데 그들이 성전을 향해 가면서 불렀던 노래가 바로 시편 백이십이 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는 초청을 받았을 때 시인의 마음속에 기쁨과 설렘이 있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안식일이니까 교회 갑시다 라는 그런 초청을 받을 때, 그런 전화를 받을 때 여러분 마음은 어떻습니까? 정말 여러분 마음의 기쁨과 오늘은 교회 가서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어떤 말씀을 들을 것인지에 대한 그러한 설렘이 있는지요. 여러분, 예루살렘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갈망하며 올라가기 원했던 이유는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곳에는 성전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법이 그곳에 있고 심판의 보좌가 바로 거기에 있었으며, 그래서 신앙과 국가의 중심지가 바로 예루살렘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심판의 보좌가 있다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 왕이 다스린다는 의미임과 동시에 그곳에 하나님의 법이 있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왜냐하면 바로 성전에 이런 것들이 놓여 있지 않습니까? 거기엔 하나님의 법궤가 있고 법궤 뚜껑을 우리가 속죄의 소라 부르는데 바로 하나님의 보좌를 상징하는 곳이 바로 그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순례자들은 예루살렘으로 향하면서 왕이 공의로 다스릴 것을 그들은 기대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시편 백이십이 편에서 육 절로 구 절은 순례자들이 예루살렘을 위한 기도라고 볼 수 있는데 그들이 무엇을 기도했을까요? 여러분, 육 절로 구 절의 말씀을 여기 소개합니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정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형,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니 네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계속해서 평안과 형통함을 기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언제 평안이 역사하냐면 우리가 하나님과 온전한 연결이 이루어지고 성도와 성도들 사이에 진정한 연합이 있게 된다면 여러분, 그곳에는 반드시 평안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우리 사이에 분쟁이 있고 왜 우리 사이에 갈등이 생길까요? 그것은 진정한 연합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나 참된 연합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평안이 찾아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에 따라서 성도들이 가는 예루살렘은 평화와 번영의 도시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따라서 여러분, 신앙의 공동체의 평화가 하나님의 자녀들의 주된 기도가 되어야 될 것을 여기 시편은 우리에게 시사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의 평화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고 있는지요. 토의해 보겠습니다. 교회의 평화 또는 평안을 위해 기도해 보셨습니까? 왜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할까요? 여러분, 화요일 소지입니다. 시온 열방의 본향입니다. 여러분, 시편 팔십칠 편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시온 즉 예루살렘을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 내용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께서 시온 즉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여기 보시면 야곱의 모든 거처 즉 이스라엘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 즉 예루살렘의 성읍을 사랑하는 이유는 그곳에 성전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이미 공부한 것처럼 그곳에 언약궤, 법궤가 있고 장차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받은 자들이 그곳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인데, 예, 이것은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한 하나의 상징적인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시온이 영광스러운 이유에 대해서 시편 팔십칠 편 삼 절로 칠 절에 소개되어 있는데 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여러분, 왜 시온이 영광스러울까요? 그곳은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온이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하는 곳이기 때문에 영광스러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이 내용을 보시면 이 시온에 결국은 누가 거할 것인지에 대한 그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영광이란 표현은 바로 하나님의 품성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품성을 온전히 반사하는 자들이 바로 그곳에 설 것입니다. 마지막에 시온산의 어린 양과 함께 십사만 사천이 그곳에 설 것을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사만 사천인과 구원받은 자들이 왜 시온산에 서게 될 것인가?
결국은 그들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경험을 통해서 시온의 백성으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의 시민권은 이 세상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서 시온산에 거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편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시온의 백성으로 태어날 것에 대해서 언급하는 내용인데요. 사 절로 칠 절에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났다, 거기서 났다, 거기서 났다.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이런 표현들을 보시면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생각할 수 있습니까? 이들 모두가 하늘 시민으로 태어나서 하늘 시민권을 가진 자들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오순절에 각지에서 온 사람들이 하나님의 기별을 듣고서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삼천 명이 회개했던 것처럼 장차 라합과 애굽을 말합니다. 바벨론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 등 세계 각지로부터서 다양한 민족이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서 하늘 시민으로 태어날 것을 여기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들이 장차 시온에 서게 될 것입니다. 마치 십사만 사천인처럼 말입니다. 토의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늘의 시민권을 두고 살아가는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늘 시민권을 획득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함께 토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요일 서지입니다. 시온의 안전과 평화입니다. 여러분도 이 세상은 재난이 많은 세상입니다. 재난이 많은 세상에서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우리에게 힘이 되는 시편은 바로 시편 사십육 편의 노래가 되겠습니다. 일 절로 삼 절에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마치 지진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마치 산사태처럼 보입니다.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마치 쓰나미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연재해와 사고가 많은 세상에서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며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도들이 두려움 없이 편안 가운데 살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그들에겐 피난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피난처이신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에게는 결코 두려움이 없게 될 것이고 오히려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안전과 평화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마지막 때에 재난과 사고가 많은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얼마나 큰 특권인지 알 수 없습니다.
전쟁에 그치고 온 땅에 평화가 임하는 때가 올 것인데 육 절에 보시면 뭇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여러분, 세상의 나라들이 연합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며 일어서게 될 때에 하나님은 결코 좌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결국 개입하셔서 진노의 심판을 발할 것이며 그때에 땅이 녹는 엄청난 사건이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재림 때 있을 사건을 묘사한 내용이고요. 구 절에 보시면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끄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 역시 언제 있을 사건일까요? 재림 때 있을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게 되면 더 이상 이 세상에서는 전쟁과 소요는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온 세상에는 진정한 평화만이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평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까지는 말입니다. 전쟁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재난이 계속해서 넘쳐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에서 평화를 누리며 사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피난처 되시고 그분이 우리의 방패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재림하실 때야 모든 어려운 일들은 끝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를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끝까지 인내하시며 날마다 그분을 피난처로 삼으셔서 안전함과 평화를 경험하시는 우리 재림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토의해 보겠습니다. 재난과 사고가 빈발한 두려운 세상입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우리가 평화를 누릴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목요일 소제입니다. 요동하지 않는 시온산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요동하지 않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결국은 이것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래요. 시편 백이십오 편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른 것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여러분, 산은 견고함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견고한 시온산처럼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어떠한 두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어떠한 시련과 유혹이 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흔들리지 않을 것이에요. 여러분, 이 절 보겠습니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라고 표현한 것처럼 예루살렘은 실제적으로 산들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동쪽에는 감람산, 북쪽에는 스코푸스산, 남쪽과 서쪽도 높은 언덕이 있어서 예루살렘은 산들에 의해서 둘러 있었기 때문에 안전한 지역이었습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 당신을 의지하는 자들을 둘러 보호할 것이기 때문에 죄악이 넘치는 세상 가운데서도 여러 가지 박해와 어려움이 있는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코 흔들리지 아니할 것을 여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받는 시험들이 있습니다. 어떤 시험들이 있을까요? 여러분, 삼 절로 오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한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의인들이 시험을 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악인들의 성공을 보면서 나도 그들처럼 살아보고자 유혹을 받는 때가 종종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악인들은 번성하고 의인들은 모든 일에 어려움이 있는 것을 경험하면서 과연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가 의심을 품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유혹과 의심 가운데서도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느 편을 믿기로 선택하느냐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기로 믿고 선택할 때 우리는 어떠한 유혹과 어떠한 시련과 어떠한 어려움이 우리에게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결코 의심치 않게 될 것이고, 악인들처럼 행하고자 하는 그런 유혹을 온전히 떨쳐버려서 흔들리지 않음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있어서 선택이란 정말 얼마나 중요한지를 잠깐 여기 영감의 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시대의 소망 백이십오 쪽의 말씀입니다. 유혹자는 결코 강제로 우리로 악을 행하게 할 수 없다. 그는 우리의 마음이 그의 지배에 굴복당하지 않는 한 그것을 지배할 수 없다. 의지가 승낙하고 믿음이 그리스도를 잡은 손을 놓은 후에야 사탄은 자기의 세력을 우리에게 행사할 수 있다. 그러나 우리가 품고 있는 모든 죄된 욕망은 사탄에게 발판을 제공한다. 여러분, 여기에서 사탄은 결코 우리로 하여금 억지로 죄를 짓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동의하게 될 때에, 우리가 마음으로 죄를 짓고자 선택하게 될 때야 죄가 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결코 핑계할 수 없는 겁니다. 사탄이 나로 하여금 죄를 짓게 했다? 물론 원인을 제공할 수 있지만 결국은 누가 선택한 겁니까? 내가 선택한 것입니다. 내가 그 유혹에 동의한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사람에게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길 바라고, 악의 어떤 유혹이 우리에게 임한다 할지라도 그것에 우리의 마음을 동의하지 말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셔서 여러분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코 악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백성들, 승리하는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토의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 교과에서 배운 교훈이나 깨달은 내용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십시다. 여러분, 이번 주에 저희가 공부한 내용들의 총 결론이 되겠습니다. 시온의 노래들은 시온에서 통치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성소에 대한 사랑을 묘사하는 찬송시들입니다. 순례자들은 예루살렘 즉 시온을 향해 여행하면서 그곳의 평화를 노래하며 기도했습니다. 사고와 재난이 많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두려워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으며 오히려 평화를 누리는 것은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장차 시온산에 설 백성들입니다. 이 땅을 지나는 동안에 물론 많은 어려움과 유혹이 있고 시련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평화가 깃드는 것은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임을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고 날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승리하는 백성들이 되셔서 주님께서 오시는 그때에 시온산에 서시는 하나님의 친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번 주 교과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이 한 주 동안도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